사업을 시작하고 첫 제작을 하게 되었어요. 저의 제작의 첫 시작은 불편함에서부터 출발했어요. 레깅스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불편함이 무엇일까 고민하다 보니 그것을 해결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롱 트임티를 만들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매번 사는 것 같은데 계절이 바뀌고 찾아보면 잠옷이 되어버린 옷들. 그래서 저는 원단 공부부터 시작했어요. 가서 만져보고 설명도 듣고 공부도 하고 쉽게 지나쳤던 사소한 것들을 공부하기 시작하니 끝이 없더라고요. 음식에도 좋은 재료가 제일 기본이듯이 어떤 것이든 기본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좋은 재료와 봉제의 차이가 옷의 질과 촉감, 유지력을 만든다는 것을 알았고 정말 정성을 다해 만들었던 것 같아요. 만져보는 것과 또 샘플이 나오는 게 다르기도 하고요. 제가 상상했던 것과 다른 결과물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샘플을 받고 수정하기를 여러 차례, 제가 직접 로고도 만들어 보고 원단과 사이즈와 고민하며 몇 날 며칠을 보냈던 것 같아요. 로고에는 sow, grow, glow라는 단어를 새겼어요. 씨앗을 뿌리는 sow, 씨앗이 싹이 나 성장하는 그로우, 성장한 결과물이 나와 빛을 내는 글로우. 성장을 지지하는 브랜드가 추구하는 의미이기도 하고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하는 의미가 들어있기도 하고 또한 시작하는 저 자신을 응원하는 문구이기도 했거든요. 옷을 좋아할 줄만 알았지 이렇게 좋은 원단을 찾고 공부하려니 어려우면서도 역시 즐겁고 심장이 뛰는 일을 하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밤새도록 고민하며 하는 중입니다. 그렇게 탄생의 옷이 나오는 날 얼굴에서 제 마음이 묻어납니다. 저렇게 옷을 들고 나오는데 생각보다 무겁더라고요. 근데 저 때는 몰랐어요. 저 무게가 곧 제가 감당해야 할 무게라는 걸 말이죠. 그래도 그렇게 꼼꼼하게 다 제 손으로 제작한 옷이 나오니 제 자식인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소중한데 좋은데 가서 좋은 거 보여주고 예쁘게 찍어주고 싶은 마음이랄까요? 평소에는 안 갔을 곳에 가서 사진도 막 찍고 그랬어요. 오래도록 책상에만 앉아 숫자로 둘러싸여 있던 저의 인생에 원단을 고르고 로고를 만들고 촬영한다고 뛰어다니는 저의 모습을 보니 여러 가지 시간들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면서 많은 감정들이 오고 갔어요. 드디어 모델이 입고 촬영하는 날이에요. 전문가는 역시 다르더라고요. 제가 입었을 때와는 너무 달라 그저 예쁘다 예쁘다 하며 감탄만 했었던 것 같아요. 레깅스에도 어울리고 어떤 바지와 입어도 스타일 있게 연출되도록 고급 소재로 만들고 단단한 봉제와 적당한 트임으로 기존의 말리던 문제들을 해결하고 적당한 팔 길이로 여름뿐만 아니라 봄, 가을까지도 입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런 장점들을 모델분이 극대화해서 표현해줬고 그런 모습을 보자 고객님들께 빨리 선보이고 싶다는 마음이 더 많이 들었던 하루였습니다. 그 사이에 재봉틀도 배우고 열심히 홍보도 했어요. 인스타에서 이벤트도 열었는데 입어보신 분들께서 재구매도 해주시고 너무 좋다며 후기들을 남겨주셔서 작지만 뜻깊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진심이 들어가면 고객님들도 알아주시는구나. 저의 고민과 진심이 통한 것 같아 의미 있는 티셔츠 제작 과정이었어요. 앞으로도 저의 성장 과정을 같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